YouTube.
안녕하세요, 비타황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말할망입니다.
아줌언니예요. 오랜만입니다. 아네트예요.
아, 저희가 원래 오늘 먹방을 찍으려고 이제 급히 요리를 해가지고 이제 만드는 중에 손님이 두 분이 오셨습니다. 우리 어린이 손님하고 자, 음식에 대해서 소개 좀
같이.
급하시니까.
해주세요.
이것은 야채 구이, 채소구이, 토마토, 콜리플라워, 이거 뭐라고 언니?
찌찌. 찌찌. 엄마 미워 이거.
로마네스크?
네, 로마네스코.
엄마 미워 이거
당근, 감자, 오이,
나야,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파스타, 오일 파스타.
잠깐만.
아, 이제 갈 것 같은데.
이거는 땅콩소스 비빔국수, 비빔쌀국수.
Grace, Grace is like this.
이거는 효소 카카오 닙스빵, 효소빵.
네.
그리고 이거는 뭐였지?
토마토 살사.
네, 이거는 유기농 방울토마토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맛을 한번 보시죠.
먹겠습니다.
어떤가.
네.
제가 가만히 보니까 희영 씨는, 아니, 보말할망은 음식을 천천히 열심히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입안이 되게 커요. 그리고 잘 안 씹고 금방 넘겨요.
안 돼, 그러면.
그래가지고
꼭 부담될 텐데.
저는 보기보다는 양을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빠른 시간에 많이 먹습니다, 이미.
오랫동안 많이 먹어요.
저는 짧게 많이 먹어요. 그리고 먹으면서 말을 잘 못해요. 이미 다 먹어놓고! 아, 이런 게 잘 안 돼요.
힘내라. 맞아, 나도 그럴 때마다 남편을 구해야 하나 싶어요. 못 열 때 맨날 그래.
뭘? 아니, 나는 이거 되게 잘했다고.
난 원래 못했어.
아니, 나는 암 걸리기 전까지 잘했다고. 항암하기 전까지 잘했고.
전 오른손을 못 써서.
맞다. 아, 나는 원래 아기 힘이랑 어깨 힘, 그러니까 팔 힘이 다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싹 지금
오! 돌아올 거예요.
저기 하면서 오십견 오고 막 이러면서 항암 후유증으로.
시간이 지나면 다 돌아와요. 발렌타인데이인데.
그래서 대신 꽃 샀잖아요.
전 결혼도 안 했는데.
발렌타인은 뭐 꽃 저기 결혼이랑은 상관없잖아요.
아니, 결혼도 안 했는데 초콜릿을 줄 사람도 받을 사람도 없네요.
<laughs>
그게 좀.
결혼하면은 그거 주고 받을 것 같죠?
<laughs> 왜 우리는 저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는 저희는 늘 아빠한테 저희가 드리고 아빠가 저희한테 주고 그랬는데.
안 해요. 하, 배불러.
근데 또 먹어.
아니, 그래도 이거 다 하길 잘했어. 아직 구운 야채도 남았어요. 더 드시죠.
도시락 건나요, 도시락?
먹고 걸어야 되겠죠?
응.
걷는 것도 좀 찍으면 되겠네요. 어쨌든 저희는 오늘 먹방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잘 먹는다. 이렇게 잘 먹을 수 있다. 자연치유가 못 먹는 건 아니다.
먹을 게 많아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laughs> 그러니까 우리 보말할망은 잘 먹는데도 빠지는 거고,
응.
저 같은 경우는
나 이제 안 빠져. 너무 많이 먹나 봐.
아니지, 이제 그 한계점을 간 거지.
음.
임계점에 이제 도달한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안 먹고 빠진 거예요. 솔직히 양이 엄청 줄었거든요.
언니 잘 안 챙겨 먹어.
왜냐면 내 입에는 막 맛있다. 그러니까 이게 단맛이 없어진 거에 확 끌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그러니까 탄수화물 그러니까 자연치유하면서 계속 깨닫게 되는 게 내가 진짜 탄수화물이 중독이었구나.
음.
근데 이 자연치유하기 전에는 제가 탄수화물 중독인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먹지 말라는 게 많아서 먹을 게 없다라고 자꾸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먹지 말라는, 그러니까 먹으면 안 된다 빼고는 먹을 게 많습니다.
음.
사실은 우리가 안 먹어서 좀 몰랐거나 아니면 안 좋아하는 음식이니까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지 사실은 많죠.
음. 무궁무진해요. 진짜 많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먹고 싶은 것만 먹더라도 계속 먹는 음식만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맨날 똑같은 거 안, 저기 거의 똑같잖아요. 정해졌잖아요. 봐봐요. 생선구이랑 뭐 밑반찬, 밥, 아니면 김치찌개, 하루는 된장찌개, 아니면 뭐 갈비탕, 아니면 설렁탕.
음.
어쩌다 회식하면 고기 구워 먹어.
고기,
그러면 또 고등어, 아니면은 뭐 다른 하여튼 생선구이, 아니면은 뭐 계란 후라이, 아니면은 뭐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 반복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햄 뭐 이런 거 많이 먹지.
그러니까 먹을 게 막 다, 아니면 그거지 뭐 시켜 먹는 거 치킨, 피자, 아니면 햄버거.
치킨, 피자, 중국 음식,
그러니까 중국 음식 치킨, 피자, 햄버거, 아니면은 찌개, 생선구이, 뭐 탕 종류.
떡볶이. 근데 언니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범위 안에 우리가 먹지 말라는 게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들어있죠. 근데 그 범위, 그렇지. 근데 그 범위를 벗어나면 또 되게 무궁무진한 음식의 세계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건강하게 먹는 거, 건강하게 먹어야 되는 건 알아. 하지만 바꾸긴 싫어.
왜냐면 그게 더 맛있으니까.
이게 이제 다 사람의 마음인 거죠.
근데 되게 역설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그 레인지 안에 있는 음식들을 계속 먹다 보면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맛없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데
없죠. 왜냐면 혀가 거기에 적응이 돼 있어서.
이 음식들, 우리가 먹는 음식들을 계속 먹다 보면 그 음식들을 먹으면 너무 강해서 먹을 수가 없어.
먹을 수가 없어요.
저는 가끔 가다가 이렇게 뭐 <clears throat> 자연밥상 이런 데 가끔 이제 외식하러 친구랑 만나서 먹거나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반찬이 나오면은 그런 걸 먹다 보면 아, 여기 설탕 들어갔다. 이거를 정말 귀신처럼 알 수 있어요.
음, 음.
이게 단맛 자체가 달라.
조미료도. 음,
맛 자체도 되게 다르고 이렇게 먹는 우리가 평소에 먹는 거랑 아예 강도 자체가 너무 다르니까 그런 거는 완전 이제 내 입맛이
음. 밖에 음식이 맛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맞아.
지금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제 사람 만나느라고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될 때 이제 일단은 뭐 이제 채소 위주로 집어 먹죠. 아니면 생선이나. 근데 이렇게 맛있는지를 모르겠더라고. 제가 보기보다 보이는 거에서 5kg를 항상 빼서 봐요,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지금도 나 딱 봤을 때 한 45 이렇게 보이지 않아?
키가 커가지고
근데 나 맨날 내가 제일 지금 암 진단 받기 전에 제일 말랐을 때가 53kg예요. 50kg에서 53kg 왔다 갔다 해요. 저는 운동을 아무것도 안 하고 정말 숨만 쉬고 살아도 체지방률, 그러니까 그리고 살이 쪘는데도 막 55, 57이어도 체지방률이 낮아요.
남자다 남자.
나도 깜짝 놀랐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무용도 안 하고 운동 안 한 지 한 4, 5년 지났고 진짜 주말에는 맨날 누워만 지내고, 그러니까 손 하나 까딱하는 거 싫어하고 이랬는데도 그 뭐 직장에서 무슨 검사하는 게 있었는데 하더니 아유 운동 많이 하시나 봐요?
음.
이래가지고 에? 그랬더니 아유 체지방도 낮고 뭐 근육도 괜찮고 막 이래서 대박이다 막 이러면서 그때 30대 후반이었는데 저는 23kg 가방 그냥 번쩍번쩍 들어 올렸어요.
전 원래도 그렇게 힘이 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남자한테 도와달라 약해 보인 척 해본 적이 없어서 우리 남편 <laughs> 만났을 때 우리 남편은 왜 또 캐나다에서 살다 온 사람이니까 매너가 좋잖아. 매너를 또 자기가 보여줘야 되잖아.
음.
그래서 뭐 문도 열어주고 싶고 뭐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나는 그걸 해주려고 그러는 건지를 모르고 문 열어주려고 나보다 이제 뭐 차가 이제 택시나 뭐 차가 가까이 오면은 갑자기 걸음을 빨리 걸어 우리 남편이.
어. 어.
그러면은 그때는 그걸 몰라가지고 나도 막 빨리 걸어. <laughs> 이게 뭐지? 난 왜냐하면 내가 상석에 앉고 싶은데 내가 여자니까 난 상석에 앉고 싶은데 어?
아, 뭐야.
그죠. 근데 나중에 우리 남편이 연애할 때 이제 우리 집 와서 저녁을 항상 많이 우리 엄마가 저녁을 차려주는 거를 항상 먹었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연애하신. 아, 진짜?
근데 어느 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 우리 엄마. 우리 엄마랑 말이 더 잘 통해. 우리 남편이.
음.
어느 날 갑자기 아니 나한테 얘기를 하지. 아니, 그러니까 대화를 좀 하지. 갑자기 아 어머니 영경이 좀 힘들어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 왜? 뭐 박서방 뭐 벌써부터 박서방이었군. 박서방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서로 막 얘기하더니 아 막 하더니 내가 좀 문도 좀 잡아주고 싶고 문 열고 나갈 때도 문도 이렇게 좀 잡아주려고 먼저 앞에 가고 택시도 문 좀 잡아 열어주려고 잘 탈 수 있게 이렇게 잡아주고 이제 빨리 빨리 걸음을 걸어서 가려고 그러고 하는데 매번 자기가 먼저 가겠다고 막 앞서가가지고 문을 탁 잡고 연다고 자기가 이렇게 해줄 기회를 안 준다고 하는데 우리 엄마 거기서 빵 터지는데 난 TV 보다 이게 무슨 얘기야 하고 가가지고 뭔 얘기야?
음, 음, 음,
막 무슨 얘기했는데 그래?
음.
이러면서 이제 그때서야 나 얘기 듣고 알았죠. 나도 빵 터졌죠. 나 진짜 몰랐거든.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은 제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알면서 그런다고 생각하신 거지.
한 거야. 그래서 하소연을, 그러니까 나한테 그래서 얘기를 안 하고 하소연은 우리 엄마한테 한 거야. <laughs> 우리 엄마 내 성격을 아니까. 나 되게 독립적이고 뭐라, 나 완전히 좀 주관도 되게 세고.
잔다르크 스타일.
그러니까 내 스타일을 아니까 이제 우리 엄마가. 아유, 쟤 그래 원래. <laughs> 쟤가 좀 그래. 눈치도 없어. 막 나한테.
그렇게 오해는 풀렸고.
왜 나랑 경주를 하지? 막 이러면서. 나를 이렇게 이기고 싶나? 막 이랬어.
언니 같은 캐릭터는 처음 봤어.
<laughs> 그 얘기 남편 됐어.
그러니까. 난 요즘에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게 내가 막 언니한테도 며칠 전에 언니 뭐 죄송해요 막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언니도 나도
음.
뭔가 그 아픔이 있잖아요. 어렸을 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뭔가 막연하게 그냥 밑바탕에 누군가 새로 만난 사람이 저 사람이 나를 그렇게 그냥 무조건적으로 좋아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언니?
음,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이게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거를 계속 혼자 생각하는 거야.
음, 음.
근데
나는 그게 암 진단 받고 거의 괜찮아졌다. 너무 편해.
그래서 나는 그런 것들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내가 그렇구나라는 걸 깨달을 때마다 모든 사람들은 날 좋아한다.
음.
<laughs> 막 이런 생각 이렇게 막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배부른데 계속 먹네.
그러니까 나 지금 빵 또 먹었어. 배 터질 것 같아.
아, 배불러. 어쨌든 근데 우리는 이걸 어떻게
난 모르겠어.
마무리를 하면 될까요? 얼만큼 먹었는지를 일단 찍고.
아, 배불러.
자, 우리가 이렇게 비웠습니다. 쌀서 다 먹었고요.
빵도 한쪽 빼고 다 먹었고요. 파스타 다 먹었고요. 국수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요. 야채구이.
아까 전에 같이 야채구이도 저기 조금 남긴 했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
두 접시 먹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근데 아까 내가 좀 많이 구워가지고 저기 조금 남긴 했는데 어쨌든 그리고 아까 같이 드신 분들은 사실 요만한 앞접시로 그냥 맛만 보고 가신 거라. 자, 어쨌든 저희가 오늘 먹방을 보여드렸습니다.
과식했다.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있죠. 반드시 자연치유하는 분들은. 그렇지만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의 카테고리를 딱 벗어나면 무궁무진한 음식의 세계가 있다라는 거, 얼마든지 잘 먹고 맛있게 먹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 저는 이제 우리는 이제 맞아요. 아프니까 이제 이걸 과감하게 할 수 있었던 거지만 또 아프지 않아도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은 좀 과감히 이제 조금 재료들의 선택부터 또 이렇게 먹는 것도 좀 바꾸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laughs> 아유르베다.
<laughs> 잘생긴, 잘생긴, 잘생긴!
아니, 그 얘기하지 마, 언니. 잘생긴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는 아유르베다, 슈리베다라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누군지 좀 나 좀 봐야 되겠다. 아.
근데 거기에 진짜 유익한 정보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보다 보면 뭐 완전 채식이 답은 아니고 이제 그런 그 대신 약보다는 보조제보다는 음식으로 건강하게 생활 습관을 고쳐서 사는 게 가장 좋다.
그쵸. 그럼요.
이제 그걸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선생님도 뭐 몸이 안 좋으셨었는데 인도에 가서 그 아유르베다 의대를 다니면서 만난 의사가 음식으로 그 한 몇십 년 동안 고쳐지지 않던 거를 일주일 만에 좋아졌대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되게 하시게 된 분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처음 한 2년 동안은 완전 채식을 하셨었대요. 근데 이제 그 2년 동안 하면서 또 본인이 느끼기에 이게 완전한 완벽한 답은 아니구나라는 걸 알아서 지금은 한 85%? 그 정도는 이제 채식 베이스로 가시고 한 15% 정도는 가끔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것도 외식을 해야 하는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렇게 못 먹잖아요.
맞아. 아니, 근데 우리도 그렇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 한 15% 그 정도는 이제 나가서 먹고 뭐 내가 먹고 싶은 걸 먹는데요.
아무리 철저히 하려고 해도.
그러니까 이게 뭐 9대 1 정도의 비율이면 내가 평소에 9를 건강하게 먹고 생활 습관을 맞게 좀 올바르게 하고 있으면 10 정도는, 그러니까 1 정도는 좀 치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치팅 데이.
약간 그런
저도 그거 한 달에 하나 갖고 있잖아요.
그런 그 정도는 이제 해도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거 진짜 다이어트랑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비슷해요. 비슷해요. 맞아요. 저도 그 생각 항상 하면서 많이 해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은 100을 건강하게 하면 좋지만 여건이 안 좋거나 아니면 암 환자는 아닌데 평소에 약간 미병 상태, 약간 몸이 안 좋고 이런 허약한 체질이다 하는 분들은 9대1, 8대2 정도의 그 비율을 가져가시는 것도 저는 좋은 습관이고 되게 길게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하면 제일 좋고, 음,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막 너무 철저하게 하다가 질려가지고 그만두는 것보다는 어쨌든 좀 이제 기본적인 거 바꾸는 거죠.
맞아요.
식재료랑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러니까 안 좋은 걸 안 먹는 것과 식재료를 바꾸는 것만 해놓고 그렇게 어쩔 수 없이 또 뭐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뭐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다시 또 이거 베이스로 돌아오는 거를 계속해서 이걸 좀 평생 끌고 가겠다.
맞아요.
그냥 평생 좀 나의 식습관으로 잡아야겠다 하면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실패했다, 성공했다의 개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하는 일종의 생활?
대신 오늘처럼 이렇게 많이 <laughs> 먹으면 안 돼.
생활로. 아니 근데 솔직히
배 너무 불러 나 지금.
사실은 이런 식으로 먹는 게 많이는 잘 막 안 들어가요.
난 되게 많이 들어갔어 지금.
<laughs> 그게 아니에요.
나 한 2, 3인분 먹은 것 같아.
그게 아니에요. 지금 많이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만들기 전부터 먹었어요. 이분이. <laughs> 찍지를 않아서 그렇지.
아, 배가 고파가지고요. 아, 제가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넘어가서.
오자마자부터 먹고 있었어요, 이미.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